야곱이가 이십 년 동안 원수된 에서 형님과의 문제가 불거져서 야곱이 죽을 지경입니다. 그 야곱이 성경에 보면 얼마나 잔머리의 여왕인지 선물을 보따리 보따리 보내도 끼고도 안 먹히고, 그 다음에 못생긴 마누란 앞에 전진 배치해놓고 잘생긴 마누란 뒤에 꼬불 쳐놓고 못생긴 거 맞아 죽으면 잘생긴 거 데리고 토끼려고. 보통 머리가 아니야. 평생을 형님도 속여먹고 아버지도 속여먹고 외삼촌도 속여먹고 사기치고 야반 도주하는데 은사받은 사람이 야곱이거든요. 야곱의 이름이 사기꾼, 속이다, 약탈자라는 뜻입니다. 그런 치사빤사 같은 야곱이 별짓을 다 해도 안 되니까 막판에 어떻게 할까요? 얍복강에서 하나님 앞에 독대합니다. 독대. 주님과 나와의 둘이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. 사도 낱말하듯이 해서 되려는 변죽을 울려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주님과 나와의 단판을 보여요. 주님과 내가 되면 주님과 직접 마주하는 거예요. 주님 앞에 짓고 다이렉트로 주님 앞에 기도해야지 두 다리 세 다리 걸칠 필요 없어요. 직접 마주 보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신앙생활은 우리 무슨 일을 할 때 직접 하세요. 바로 하세요. 네가 하세요. 두 다리 세 다리 변호인을 걸칠 필요가 뭐가 있어요? 이 사람 박집사 김집사 중계방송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? 네가 바로 가서 직접 가서 얼굴을 얼굴을 마주하면 별거 아닌 걸 그래. 괜히 박집사 오해를 해가지고 그러는 거예요. 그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? 야곱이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별짓을 다 해도 안 되니까 하나님과 단둘이 얍복강에서 독대를, 독대를. 저는 이 부분이 은혜가 되는 부분이에요. 오늘 많은 성도들이 항상 사도 낱말하듯이 조상 탓하는 거예요. 교회가 문제가 있고 집안에 문제가 있고 나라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 나를 고쳐주신다니까요. 나를 변화시켜 주시면 내가 변화된 사람이, 그 사람이 교회 가면 집 사니까 집을 사고, 그 사람이 시집 가면 가문의 영광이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? 항상 여러분 직고하리라, 독대하리라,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리라. 그렇게 도망다니고 야반도주하고 숨어다니고 사기치고 속이던 자 야곱이가 얍복강에서 주의 사자와 대면을 하고 독대를 하고 난 뒤에 그가 길을 가는데 아침 해가 떠오르더라. 여러분, 야곱은 쩔뚝거리면서 환도뼈가 부러져서 가지만 서광이 밝아지고 아침 해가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되잖아요. 그때부터 야곱의 앞길이 순탄하게 승승장구하게 되는 거예요.